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찬띠니에요. 오늘은 제가 어떻게 외모 정병을 걸렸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. 그냥 일단 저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을 하면 꽤 진짜 어렸을 때부터 기본적으로 강박이나 불안 이런 성격이 되게 강한 사람이에요. 왜냐면 우리가 솔직히 천성이란 게 좀 있잖아요, 사람이. You know. 그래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그런 토대의 성격인데, 그런 토대가 있는 사람인데 크다 보니까 일단 그냥 다 필요 없이 일단 제일 큰 계기가 대학교 입학했을 때인 것 같아요. 저같은 경우는 지금 아시다시피 항공과 학생이에요. 근데 이제 원래 항공과를 가려던 사람이 전혀 아니고 항공과를 생각조차도 안 했던 사람이에요. 근데 항공과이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항공과인 학생들 중에서 그 승무원 학원 출신 아닌 사람이 진짜 없어요. 이따 진짜 존나 한두 명일 거예요. 되게 드물어요. 근데 저같은 경우는 승무원 꿈을 안 가졌고 그리고 승무원 학원 출신 1도 아닌데 그래도 나름 항공과에서 좀 알아주는 4년제 대학교를 정시 4명 뽑는데 마지막으로 문 닫고 들어왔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자만심이 없었다고 하면 존나 개구라 뻥카지, 그치? 존나 자만했었어요. 다른 동기들은 대부분 승무원 학원 출신이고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준비도 없이 그냥 존나 그냥 대충 보고 성적도 개 족같았는데 여기를 그냥 이렇게 붙네? 와 씨발 나 개이득이잖아. 이래가지고 자만심이 없었다면 구라죠, 솔직히 사람인데. 근데 이제 사람은 근데 늘 그런 것보다 과정보다는 어떻게 보면 결과가 조금 더 중요하잖아요. 닥친 현실이. 근데 이제 저같은 경우는 너무 그냥 그 자만심에만 빠져 있었던 거예요. 근데 이제 점점 학교 생활을 하면 할수록 뭐 생활 그리고 강의 그리고 뭐 어피 아니면 또 인사부터 해가지고 확실히 배워온 친구들, 제 동기들이 저보다 훨씬 우수한 거예요. 그게 제 눈에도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현타가 존나 오는 거예요. 내가 뭐 하자고 여기 와 있지? 내가 지금 왜 여기 있지? 난 뭐 하는 거지? 난 뭘 위해서 이 지랄하고 있지? 이러면서 저라는 사람의 한마디로 내 가치, 내 존재, 내 상품적인 가치가 존나 떨어진다고 느꼈어요. 애들은 여기서 자기 진로 나중에 돈 벌 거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존나 착착착 뒤집어지게 하는데 나는 개 씨발 여기서 존나 인사도 개 못하고 무슨 어피도 개 병신마냥 하고 이러니까 oh my god 나는 씨발 존나 찐따잖아 얘네에 비해서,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한마디로 제 존재 가치를 되게 부정당한 느낌이었어요. 저라는 상품이 되게 가치 없다고 느꼈고 이 사회에서 제 자리, 제 쓰임이 없다고 느꼈어요. 근데 이제 항공과면 좀 외적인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. 근데 저같은 경우는 늘 먹어도 살이 되게 안 찌는 체질이었고 그런 걸로 되게 칭찬을 많이 받아왔었고, 그리고 또 어렸을 때부터 뭔가 외적으로 칭찬을 받으면 아, 넌 진짜 몸 선이 이쁘다, 라인이 이쁘다, 그리고 뭐 먹어도 살이 되게 안 찐다, 부럽다, 날씬하다 이런 걸로 되게 칭찬을 많이 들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 내가 씨발 진짜 일이라도 못하면 날씬하기라도 해야 된다, 강찬아 진짜 얼굴이라도 이뻐야 된다, 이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. 네가 사회적으로 일이나 능력이 뒤집어질 게 있지 않은 새끼니까 날씬하기라도 해야 네 가치나 네 존재나 남들이 널 봤을 때 인정해주는 뭔가가 있다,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건강하지 않고 부정적인 거 당연히 알았죠. 몰랐겠어요? 당연히 알았어요. 근데 어쩔 수가 없어. 나는 이미 씨발 내 전공 안에서 계속 부정당하고 있고 가치를 증명을 못하고 있어. 부정당하고 있단 말이야, 계속. 그러니까 내가 칭찬받았던 것, 내가 사람들한테 유일하게 인정받았던 것이 날씬함이고, 그리고 또 날씬함이 중요시 되는 그런 전공이기 때문에 그거라도 어떻게든 살리려고 집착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막 담배를 몇 개 안 피던 담배를 되게 피면서 밥으로 대체하고 물을 더 먹고 그러면서 막 진짜 뭔가 어떤 미각적으로 충족하고 싶을 때 막 제로콜라 뭐 슈가 필터 있는 담배 아니면 커피 이런 걸로 하고 당연히 속 다 버렸죠. 그리고 배가 고플 때마다 억지로 고어 영화 같은 거를 보면서 입맛을 떨어뜨렸어요. 정신도 완전 파괴되고 진짜 건강하지 못했죠. 건강하지 못하다는 걸 떠나서 완전 붕괴됐었어요, 제 멘탈이. 근데 이제 20살이 되고 나서 그런 게 있는 거예요. 사람이 정신적으로 멘탈이 나가면 내가 숨 돌릴 게 필요해요. 내가 숨 돌릴 시간이 필요하고 생각을 고르고 정리할 시간이 필요한데, oh my god, 우리 사회가 왜 이렇게 빨리 돌아가는지 20살 되자마자 뭔 말인지 알죠? 내가 잠시도 쉴 틈을 안 주고 세상의 템포가 너무 빠른 거예요. 난 아직 대가리 속에서 멘붕이 나가고 막 불안함 때문에 막 망상이 씨발 뒤집어지는데 이 너무 빠른 현실의 템포를 막 따라잡아야 되니까 진짜 결국 사람이 빙글하고 돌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먹고 이제 토를 하는 그런 습관이 생겼었고, 그리고 또 먹으면 안 된다는 걸 아는데 순간적으로 눈이 확 돌아요. 그런 식으로 진짜 이성이 나간 것처럼 막 걸신 들리는 것처럼 먹다가 oh my god 나 먹었네 이러면서 다시 토하고 너무 진짜 힘들었죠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고쳤냐면, 제가 님들한테 맨날 그러잖아요. 뭐 너무 힘들어요, 뭐 이런 문제가 있어요, 뭐 제가 뭐 먹고 토하는데 어떻게 할까 이럴 때 제가 맨날 뭔 말해요? 병원 빨리 가라고 그러잖아요. 병원을 빨리 가라고. 님들 씨발 팔 부러지면 정형외과 안 갈 거냐고. 그런 거랑 똑같다고 빨리 병원을 가라고. 제발 한시라도 빨리 병원을 가 이렇게 말하잖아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그걸 고칠 수 있었던 이유가 병원을 가서 제대로 치료를 받고 약을 먹었기 때문에 강박이나 불안 이런 거를 조절하고 좀 잠재울 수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다이어트에 대한 강박 이런 것도 줄일 수 있었던 거예요. 아프면 약을 먹어야 돼요. 그걸 먹어야 똑바로 어느 정도 나아지고 그제서야 우리가 다시 원래대로 건강한 나로 돌아갈 수 있어요. 그 토대를 만들어주는 게 약이에요. 그래서 일단 정신과를 무조건 가라는 거고, 그런 다음에 정신과 약을 먹어서 내가 조금 돌아온 것 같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저는 이제 제 존재를 부정당하고 제 가치를 못 느껴서 그렇게 된 거잖아요. 그러면 그냥 큰 거 없이 작은 거부터 하나라도 하면 돼. 뭐 오늘 아침에 런닝하기, 조깅하기, 아니면 오늘 하루 터미널까지 왔다 갔다 운동해서 몇 보 걸어보기, 이런 작은 거 존나 별거 아니잖아요. 그런 거를 성공하면서 그래 존만한 거라도 내가 씨발 할 수 있구나 이런 거를 느껴서 존만한 자신감, 존만한 자존감이라도 조금 찾아오는 게 일빠따 우선인 것 같아요. 되게 저는 솔직히 그런 걸 겪기 전에 사람들이 뭐 운동을 하고 일을 해야 정신이 똑바로 살아요 이럴 때 개씨발 니들이 뭘 알아, 존나 뻔한 소리 하고 있네 whatever 이랬는데, 내가 겪어보니까 클래식이 왜 클래식이고 왜 베스트고 왜 사람들 사이에서 계속 자리를 지키는지 그제서야 내가 딱 알겠더라니까. 내가 그래서 누누이 말해, 왜 클래식이 클래식인지 의심하지 말라고. 오케이? 다들 뭔 말인지 알죠? 근데 왜 이 영상을 제가 첫 번째로 찍었냐면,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그런 말 올렸잖아요. 님들이 남들이랑 얘기해보고 싶은 주제 아니면 궁금한 점 이런 거 던져달라고. 근데 역시나 그랬듯이 많은 분들이 또 이 현대가 외모지상주의인 만큼 많은 분들이 제 다이어트 일대기, 거기에서 나오는 다이어트 강박에 대해서 듣고 싶어하고 남들이랑 얘기하고 싶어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썰, 여러분들은 또 어떤 여러분들의 방식으로 극복했는지, 그리고 또 제 얘기에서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, 그냥 이런 것들을 그냥 다이어트 강박 개씨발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저한테 존나 적어주면 돼요. 오케이? 뭔 말인지 알죠? Love you. Bye.